안녕하십니까. 18대 대통령 선거가 두 달 앞으로 바짝 다가오면서 이른바 빅3로 불리는 대선 후보들의 움직임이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각 후보들은 통합과 서민복지, 경제 민주화 등을 내세우며 국민 속으로 표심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대선판을 보면 국민들의 관심에서 멀찌감치 벗어나 국민들의 생각과는 동떨어진 자신들의 목소리만 높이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전방에서는 철책이 무방비로 뚫리고 독도를 비롯한 영토 문제는 국민을 불안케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쪽방촌 어르신들은 아직도 복지의 사각지대에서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고 있고, 본격적인 결혼 시즌을 맞았지만 젊은 부부들은 보육과 교육비 부담 때문에 아기 낳기를 꺼리고 있습니다. 출산율 최하위에 자살률은 OECD 국가 가운데 최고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지금 우리 국민이 누리고 있는 모든 혜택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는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모두는 우리 정치권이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은 이 같은 국민적 생존권이 달린 담론에 대해서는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은 채 장밋빛 뜬구름만 잡고 있습니다. 그저 자신들의 생각만을 일방통행식으로 쏟아낼 뿐입니다. 과거사와 모호함에만 파묻혀 있는 이상한 대선입니다. 정치권과 언론의 검증이 시작됐지만 진실공방으로 번지면서 국민들의 관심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때 후보들은 국민이 관심을 끌 만한 정책을 제시하고 국민들로부터 판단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대선 후보들은 이 같은 국민적 관심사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답도 없이 정수장학회와 NLL 문제와 관련해서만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정감사도 대선을 앞두고 정치 공방만 벌이다 파행으로 끝내는 전형적인 수박 겉핥기 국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국감이 마무리되면 정치권은 급속하게 대선 정국으로 빠져들 것입니다. 기선을 잡기 위한 정치 공방은 더욱 심해질 것이 뻔합니다. 하지만 전방 철책이 뚫리는 데 대한 대책과 NLL 문제는 후보들이 확고히 입장을 밝혀야 할 국가 최대 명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또 경제민주화와 일자리 문제를 말하면서 어떻게 경제민주화를 성취할 것인지, 또 일자리는 어떻게 더 만들어낼 것인지에 대해서도 정책 구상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사회 안전망 구축과 서민복지에 대한 문제는 국민들이 쉽게 비교할 수 있도록 보다 구체적으로 밝혀야 합니다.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어렵다고들 합니다. 심지어 장기 불황에 접어들었다는 전문가들의 진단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이번 대선에서 어려운 때에 국민을 하나로 묶어낼 수 있는 리더십을 바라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지금 국민들이 대한민국 미래를 위협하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 대안과 비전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3분 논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